모두 몇 가지냐 이거지? 구하고 십팔 사이다. 다는 삼으로 나눠 떨어진다. 그럼 십부터 십칠까지 있어 없어? 그러면 십, 십삼, 십육 이런 게 있지. 십일, 십사, 십칠 있고 십이, 십오 이런 애들이 있겠지. 두 개 더해서 삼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, 에? 이건 삼 케이 플러스 일, 삼 케이 플러스 이, 삼 케이 육이잖아. 얘네 둘이까지 뽑으면 되지. 그냥 십이하고 십오 뽑으면 돼, 안 돼? 그래서 더하면 어떻게 돼? 이십칠 되지.
네.
얘 하나 뽑고 여기 하나 뽑으면 되지. 그러니까 십 뽑았을 때 십사나 십칠 뽑으면 되지. 이게 십삼 뽑았을 때는 십칠 뽑으면 삼십 되니까 되지. 또는 십일 뽑았을 때 십삼이나 십육 뽑으면 되고 십사 뽑았을 때 십육 뽑으면 돼, 안 돼?
네.
좀 어렵네 이거. 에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있겠지. 근데 진짜 다만 따져야 되니까 겹치는 게 있는지 확인. 이거는 이십사가 된다는 얘기지. 이십칠, 삼십, 이십사 겹쳤지? 이십칠 겹쳤지? 삼십 겹쳤잖아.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그러니까 세 가지밖에 안 되는 거야. 오케이?